걸어가다 보니까 팔이 자꾸 말려 올라온다. 좀 세게 하려고 하면 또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서 연습을 하면 걸어가는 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치료해드립니다. 편마비 환자분들이 걸어가실 때 몸이 이렇게 틀어져서 걸어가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일단 우리 몸이 올바른 자세가 되어야지 올바른 부분에 힘이 잘 들어가고, 그렇게 해서 뭐 보행을 하든지 어떤 동작을 해도 이렇게 수월하게 에너지 효율 좋게 한단 말이에요. 그랬을 경우에 1m 걸어가고 2m 걸어가고 하는 부분이 문제가 없어져요. 근데 만약에 몸이 틀어지면 올바른 힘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1m에서 2m 이렇게 그 거리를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져요. 보행을 할 때 뭐 여기서 저기까지 1m 갔다, 그 다음에 엄청 연습을 해서 2m를 갔다, 이런 건 의미가 없다 생각해요. 제대로 자세를 만들어서 연습을 하면 걸어가는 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대로 된 자세를 만들려고 하는데, 자, 오늘은 이제 골반과 하지 이런 부분은 빼고 이제 걸어갈 때 이 몸통이 이렇게 무너지는 부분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법이에요. 사실 이것도 패턴이나 그 정도가 다양한데 마비측 여기라고 쳐볼게요. 그랬을 때 이 몸통이 이 마비측으로 이렇게 많이 무너지는 경우, 견갑골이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 팔이 몸통에 딱 붙는 경우도 있고, 보통 팔이 이렇게 말려 올라 있죠. 그리고 고개가 이렇게 마비측으로 쏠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어깨가 오히려 이렇게 올라온 경우도 있어요. 이런 약간 그 정도 차이나 방향의 차이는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강직이 있어서 이 팔이 멀리 뻗어지지 못하고 몸통으로 와서 이렇게 말려 있어요. 이렇게. 요거를 제가 어떻게 접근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제가 나름대로 단계를 좀 나눠서 정리해 봤거든요. 자막이랑 같이 처리해서 좀 정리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강직을 좀 풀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되겠죠. 일단 저는 체중을 이용하고 끈이나 어떤 단단한 구조물을 이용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 강직 있을 때 이 부분을 물론 PROM이라든지 스트레칭 이런 것도 다 하셔야겠죠. 해서 이렇게 올려놔요. 이렇게 단단한 데 올려두면 좀 풀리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억지로 당기는 게 아니고 좀 단단한 데 올려두고 하면 좀 풀리는 효과가 있어요. 이제 바닥을 누른다든지 또는 이렇게 어떤 높이가 딱 맞는 부분에 난간에 올려둔다든지, 만약에 제가 여기 올린다 그러면 뭔가 안 맞잖아요, 높이가. 이거 해보시면 아는데 뭔가 불편하거든요. 이렇게만 돼 있지 뭔가 누른 느낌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 근데 넘어질 수 있으니까 반대쪽에도 뭔가 잡는 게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요거는 넘어지지 않게끔 잘 조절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뭔가 누르고 있는 거예요. 요거 잠깐 한 1분 이내로 하시면 긴장이 싹 풀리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꼭 해보세요. 자, 두 번째로 하는 부분은 이제 팔을 밀어내는 동작이에요. 제가 요거는 대부분의 환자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요. 팔을 저 멀리 밀어내라고. 왜냐면 이 팔이 몸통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팔 이제 겨드랑이 앞 뒤에 이제 흉근이라든지 원근 요런 데 힘이 들어가서 단단하게 쥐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긴장을 좀 풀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뭔가 요런 걸로 이제 밀어낸다든지 이제 짐볼 같은 거 두고 이제 밀어내셔도 되죠. 네. 그래서 아까는 그냥 누르고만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게 밀어내는 거, 이렇게 밀어내는 거. 요거를 저는 어떻게 하냐면 벽에 사다리 같은 거 붙어 있잖아요. 가서 사다리 잡고 이렇게 밀라 그래요. 밀라 그러고 끈 같은 거 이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런 거 올려서 이렇게 미셔도 돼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손이 몸통에서 이제 멀어지는 방향으로, 뭔가 이렇게 멀어지는 방향으로 밀라고 그래요. 이렇게 미는 동작을 꼭 하셔가지고 붙잡아 주는 것과 반대 방향으로 밀어줄 수 있게, 이런 방법도 괜찮습니다. 네발기기 자세를 이용해서 지면을 밀어내는 것도 괜찮겠죠. 네, 이런 거는 아무튼 하실 수 있는 동작을 잘 정리하셔가지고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바로 이어지는 거, 아까 이렇게 밀어낸다 그랬잖아요. 밀어내고 그대로 어떤 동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측 팔을 움직이거나 할 때 몸통에 붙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동작을 해도 팔에 붙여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팔을 이렇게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두 가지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 지팡이를 해볼게요. 다른 부분 자세를 잘 고정하셔야 됩니다. 근데 요것만 일단 봐주세요. 밀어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옆으로 또 밀어내고 앞으로 오는 거. 저는 끈을 이용해서 밑으로 누르면서 뒤로 가게, 그리고 끈을 이용해서 밑으로 누르고 앞으로 가게, 또는 이제 문 밀고 가는 문 있잖아요. 이런 거 문을 밀면서 옆으로 팔을 벌리게끔 하는 그런 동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때는 약간 묵직한 힘이 필요해가지고 조금 뭔가 저항이 있는 게 좋아요. 만약에 네발기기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발기기다 그러면 바닥을 눌러주고 눌러주면서 이렇게 몸이 움직여주면 누르는 동작과 미는 동작, 누르는 동작과 당기는 동작, 이런 동작들을 할 수 있겠죠. 눌러놓고 이렇게, 눌러놓고 이렇게. 여기다가 비중을 둬가지고 한번 동작을 해보세요. 그리고 팔에 대해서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보행을 하는데 걸어가다 보니까 팔이 자꾸 말려 올라온다. 그래서 말려 올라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찍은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은데, 이렇게 할 거예요. 아까는 제가 밀어내는 거 하고 팔을 이렇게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동작을 같이 한다 그랬잖아요. 두 가지 동작을. 요번에는 이렇게 밀어내는 동작을 하고 있어요. 그대로 고정해놓고 뭔가 다른 동작을 하는 거예요. 밀어내는 동작 하고 있고 다른 부위를 움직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른 부위를. 그래서 걸어갈 때도 무언가 누르고 있고, 그 다음에 다리를 앞뒤로 왔다 갔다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근데 걸어갈 때 앞뒤로 왔다 갔다 하거나 하는 그런 동작들은 이게 누르는 동작이 몸이 움직이니까 좀 멀어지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중간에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 같이 좀 움직여 준다든지 이렇게. 이런 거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끈을 많이 이용합니다. 천장에 달린 끈 같은 거. 그래서 누르는 힘이 그대로 유지가 되게끔 계속 걸어가는데도 계속 누르고 있게끔 이런 식으로. 제가 팔을 누르고 있는 거를 막아주기도 해요. 그래서 아니면 어떤 벨트에 지팡이를 같이 묶어서 뭔가 딱 누르고 있게 한다든지, 이런 거는 응용을 잘 해서 한번 누르는 동작을 하면서 다른 동작을 한다. 다른 동작 한다. 이런 거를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단계를 좀 나눠놨는데, 그러니까 같은 맥락이에요. 자, 그대로 이제 보행을 하는 거예요. 누르는 동작을 하고 보행을 하고 또 밀어내는 동작을 하고 걸어가는 거예요. 계속 보행. 앞으로도 걷고 뒤로도 걷고, 뒤로 누르면서 앞으로도 가고 뒤로도 가고, 이런 식으로 끈과 아니면 치료사가 좀 이제 받쳐주기도 하고 이런 걸 해서 고정시켜 놓고, 그러니까 팔과 이 견갑, 이 몸통이 구부러져 있지 않게 받쳐놓고 이렇게 뭔가 밀어놓고 위에다가 뭘 누르고 해야 되죠. 이렇게 밀어놓고 갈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견갑골이 팔이 몸통에서 이제 멀어지는 방향으로 밀어내는 힘 더하기 이 보행이 이루어지는 거죠. 같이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근데 제가 이걸 해보면 그냥 걸어갈 때는 잘 안 돼요. 몸이 구부러지니까 잘 안 돼. 힘을 억지로 끌어내고. 그런데 이 몸통을 잘 펴놓고 가면 훨씬 잘 걸어가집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라니까 힘든 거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데 안 그래요. 적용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예외 없이 더 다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만든 적이 있는데 팔을 흔들면서 걸어가잖아요. 요거를 같이 할 거예요. 그냥 고정을 해서 걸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 고정을 해서 걸어간다 해도 결국 지면이 울퉁불퉁하거나 뭐 힘든 지면을 만났다, 아니면 빨리 걸어간다 하면 강직이 올라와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몸통과 이 팔의 움직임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arm swing, 팔 흔들림 이런 거를 만들어 줄 건데, 요거는 또 이제 손이 앞 뒤로 갈 때 이때 이제 골반과 다리와 이제 교차가 되죠. 이렇게 요 동작을 만들어 줄 건데, 요건 골반과 이제 발이 지면을 닿는, 그리고 체중을 실어주는, 그리고 골반이 움직여주는 그런 부분과 다 연계가 돼야 돼요. 그래서 다른 부분 트레이닝 충분히 되고 요 부분이 준비가 되면 같이 하는 거예요. 이제 같이 뭐 이렇게 연습을 하고. 근데 이렇게 할 때도 바로 전에 게 연습이 잘 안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좀 세게 하려고 하면 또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충분히 연습, 밀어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뒤로 가주는 거 연습을 해서 이제 걸어갈 때 팔이 계속 몸과 유기적으로 좀 교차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하는 거죠. 네. 이렇게 단계적으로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는데 딱 제가 하는 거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각자의 스타일, 그리고 각자의 그 상황에 따라서 좀 변형하셔가지고 꼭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